안녕하세요. 세종사이버대학교 바리스타 소믈리에학과 이예빈 학우입니다. 오늘 tea creation 음료에 사용할 재료는 아마란스입니다. 아마란스는 고대 잉카 때부터 신이 내린 곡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단백질, 칼슘의 결정체인 이 아마란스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개화 시기가 매우 길어서 고대 그리스인들은 시들지 않는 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꽃말도 시들지 않는 사랑이 되었습니다. 어, 풍부한 성분이 있는데요. 식물성 스쿠알렌과 라이신 성분이 풍부하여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고 또 각종 영양소를 많이 함유한 데에 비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아 다이어트에 매우 좋습니다. 이 아마란스를 이용해서 오늘 tea creation의 주요 베이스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마란스를 이용하여 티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마란스 영 점 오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아마란스는 색감이 진해서 소량 사용하여도 색감이 아주 진하게 우러나옵니다. 영 점 오 그램의 물 오십 밀리리터 계량하겠습니다. 아마란스가 충분히 우려지는 동안 잔을 준비하겠습니다. 잔을 칠링하겠습니다. 칠링된 잔에 애플 시럽 사분의 삼 온스 투하하겠습니다. 쉐이커에 얼음을 준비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피치 리큐르 이분의 일 온스 준비하겠습니다. 피치 리큐르는 아마란스와 더불어서 상큼함 그리고 향긋한 맛을 더해줄 것이고요. 그 다음 triple sec 이분의 일 온스 준비하겠습니다. triple sec은 더 풍요로운 이제 과일의 향기와 단맛을 조금 배가시키겠습니다. triple sec 이분의 일 온스 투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가 시럽 소량 사분의 일 온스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아마란스가 충분히 우러나와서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요. 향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잘 우려진 아마란스 일 온스 투하하겠습니다. 재료가 다 준비되었고요. 힘차게 shaking 하겠습니다. 애플 시럽 위에 shaking한 음료를 조심히 float 하겠습니다. 이 음료는 크리스마스 색깔, 색깔을 잘 표현한 음료로 다소 세지 않는 리큐르의 조합으로 향긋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tea creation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마르, 로즈마리 garnish를 더해주겠습니다. 로즈마리 garnish는 살짝 burning을 하여서 드실 때 로즈마리의 향기로운 음료를 드실 수 있습니다. 신이 주신 겨울, 다 함께 아마란스 곡물과 함께 편안한 그리고 향긋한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